오늘은 계시록 변론 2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계시록 21장을 통하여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내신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완전한 축복의 나라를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천지창조의 목적인데요. 그 일들이 언제 다 이루어진다 그랬습니까? 1차적으로는 이제 천년 왕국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본래는 하나님께서 영원한 신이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어서 영원히 하나님과 더불어 동고동락함으로 완전한 축복의 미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천년왕국의 백보좌 심판 후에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로 모든 인간들이 다시 부활하여 심판받음으로 영원한 지옥과 영원한 천국으로 나눠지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21장에서 새하늘과 새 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새하늘과 새 땅이 성경에 보면 세 번 정도 나오죠. 이런 편지서도 나오긴 하지만요. 이사야 65장 17절이나 이사야 66장 22절에 나오는 새하늘과 새 땅은 천년왕국을 뜻하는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기독교에서 이걸 또 구분을 잘 못합니다. 여기 21장에서 나오는 새하늘과 새 땅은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영원 무궁세계에 하나님이 친히 계신 곳에 새하늘과 새 땅이 다시 있게 되고 이 세상에 이제 지구는 이제 없어지는 때가 온다. 사람이 살지 못하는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 말씀을 여기 좀 하시고 있는데요. 그런 일들이 하나님께서 이루어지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주고 싶은 사랑이 불타심으로 하나님과 더불어 동고동락하기를 원하시는 놀라운 사랑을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로서 주고 싶은 사랑을 이 땅에 다 주시는데 말씀 앞에 순종한 자들로 하나님께서 영원한 이제 왕이 되시고 또 인간들은 하나님의 참된 영원한 백성이 되는 것을 하나님의 주고 싶은 사랑이다. 모든 성경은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이제 쓰여진 것이고 그 말씀이 다 이루어지는 때가 바로 백보좌 심판 후에 21장에 새하늘과 새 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지상에 계셨을 때 요한복음 14장 2절 3절에 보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내가 처소를 마련하면 다시 너희를 데리러 온다 그랬는데 그 처소가 바로 여기에 무궁세계의 새하늘과 새 땅인데요. 물론 이제 전체를 얘기한 건 아니죠. 무궁세계 중에서도 예루살렘 성을 중심으로 말씀하신 것이고 이런 성이 우리가 알 수 없는 여러 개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해야 성경을 바로 깨달은 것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을 보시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래서 이거는 육신으로 사는 이 지구가 없어졌다 이 말이죠. 그래서 더 이상 생명체가 살지 못하는 일반적인 그냥 혹성으로 남겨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이 지구는 약 7,000년의 임시 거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6,000년이 지금 돼서 마지막 이제는 1,000년이 남은 때고, 그 1,000년 왕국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무궁세계에 이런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어진 것을 새하늘과 새 땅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에 나왔던 새하늘과 새 땅은 지상 천년 왕국을 뜻한 것이고, 또 여기서 말씀하는 것은 영원한 무궁세계의 새하늘과 새 땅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여러분이 정확히 깨달은 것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을 여러 군데 보다 보시면 하나님께서 새 영을 주어서 내가 너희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너희들은 내 율례를 지키게 해서 나는 너희의 영원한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 말씀 참 여러 군데 나오죠. 예레미야나 에스겔이나 뭐 여러 군데 나오는데 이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것이 1차적으로는 천년왕국이고 2차적으로는 영원 무궁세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제 사랑이 완성돼서 더 이상 하나님 주실 것도 없고 하나님과 동고동락하는 지구의 비의 세계에서 완전한 축복의 영체로서 살아가는 이런 아름다운 곳이 바로 무궁세계의 새 하늘과 새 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표현하셨습니까? 2절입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에 새 예루살렘이 아래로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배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이제 참으로 억측을 많이 하는 이 기독교에서 이거를 참 억측을 많이 하죠. 하늘로부터 거룩한 예루살렘이 내려온다 해서 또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주 극도의 미의 세계인 것을 보여준 것이고, 문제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온다 그런 걸 보니까 사람들이 이걸 뭐라 그래요? 무궁세계가 없고 결국은 천년왕국이 영원한 세계다. 이렇게 해서 이단과 탈선된 자들은 그렇게 믿고 있죠. 그건 아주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가 주님의 신부의 단장을, 신부인데 신부 단장을 하여 예배한 것다는 것은 신부를 자격을 가진 종들에게 상급으로 주는 도성을 얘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하나님의 의도대로 우리가 성경을 깨닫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아름다운 수가 없는 것이 신부가 남편을 담장과 같더라, 이렇게 말씀한 것이고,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내려오는 것은 상급으로 주는 것이지 이 땅에서 계속 이 예루살렘이 내려와서 새 예루살렘이 된다는 뜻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천국 증언에 의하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진위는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어느 분은 주님께서 천년국에 계실 때 그 성을 하나 가지고 내려와서 천년 동안 계실 것이다, 이렇게 증거하는 사람도 있고, 주님께서 공중강림하실 때도 이러한 새 예루살렘 성을 하나 가져와서 거기에 성도들을 태워서 무궁세로 간다, 이렇게 증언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 진위는 이제 우리로서는 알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일들이 이제 곧 이루어질 날이 가까운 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일이니까 앞으로 천년 후에 있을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히 깨닫는 것이 되겠습니다. 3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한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의 저희와 함께 거하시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참으로 이게 놀라운 일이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인간들과 동고동락하신다. 참 잊을 수 없는 표현이다, 이렇게 저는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걸 깨달아 보면 참으로 너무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큼을 알 수 있죠. 티끌먼지 같은 인생들을 향하여 그 영원한 무궁세계, 그 미의 세계에서 하나님과 동고동락하는 이 사랑을 베푸는 것이 주고 싶어하는 사랑이보다는 하나님의 품성을 나타내신다. 근데 하나님을 생각하실 때는 사랑도 무한하지만은 공의가, 엄청난 공의가 있다는 것도 여러분이 항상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진리 앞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들과의 자비와 용서가 없는 심판도 받게 하시지만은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 속에 끊임없이 용서해 주시고 회개하는 자들에게는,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이렇게 영원한 복락을 누리되 하나님과 동고동락하는 것보다 더 큰 영광이 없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곳에 인간이 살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놀라운 일이죠. 이걸 여러분이 잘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영체의 사람으로서 이제 무궁세계에서 영원히 살 날도 온다. 이게 참다운 기독교의 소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4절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리니 처음 것들 다 지나갔음이로라. 이때는 이제 눈물, 고통, 질병, 재앙, 다함이 없고 죽음이 없고 전쟁 이런 세상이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완전한 미의 세계에서 완전한 복락을 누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5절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이것은 이제 무슨 말이냐?
인간이 이 지구상에 있을 때는 육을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육의 인간들이 이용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창조한 것이 이 세상의 창조죠. 근데 이제는 백보좌 심판 때 부활 승천을 했을 때 변화 승천해서 이제 천국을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보고 부활 승천해서, 아니, 부활해서 다 심판을 받게 돼서 영원세계 갈 때는 이제는 바로 완전한 영체의 삶으로 가는 것인데, 영체의 삶으로서 완전히 또한 복락을 누릴 모든 영체 만물이 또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영체의 삶으로서 완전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세계가 바로 영원 무궁세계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 세상에는 육적인 인간을 위하여 창조하셨지만 무궁세계는 영체인 인간을 위하여도 모든 만물을 인간의 복락을 누릴 수 있도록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걸 우리가 말씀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다. 이거는 거짓이 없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실 수 없는 것 중에 거짓말을 하실 수 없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다 이렇게 말씀대로 되어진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이제 만물이 썩어서 죽고 없어지는 그런 세상이지만 영원 무궁세계는 모든 만물이 썩지 않고 영체로 사용할 영원한 생명체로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신다고 또 약속을 해 주신 것이죠. 6절 7절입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라. 이것은 이제 아담과 하와를 이 세상에 창조하셔서 창세기 1장 28절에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모든 것을 다스려 땅을 정복하라. 이렇게 축복을, 왕권의 축복을 줬었죠. 근데 말씀싸움에 뱀에게 졌기 때문에 그 말씀싸움에서 져서 인간들이 변화승천하여 누려야 될 왕권을 누리지 못하고 이제 흙으로 들어가고 이제는 음부로 갈 수밖에 없는 인간들이 된 것이죠. 그래서 뱀은 이겨서 변화승천하여 용이 되어서 세상 권세를 지금 가지고 있는데 천년왕국이 이루어질 때 이제 사실 이기는 자들이 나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12장 11절에는 유일하게 이기는 방법을 말씀하셨죠. 어린 양의 피와 말씀 증거로 하여 이긴다. 그래서 이 이기는 종의 반열에 들어가서 14만 4천 명이 다 이기는 반열에 대해서 변화승천하는 복을 누리게 되는데, 다시 이제 마귀는 그런 성천에서 이제 공중권세를 잡고 있었지만은 이제 아마겟돈 때 무저갱으로 간다 그랬죠. 무저갱에서 1000년 동안 갇혀 있다가 천년왕국 후에 백보좌 심판 때 잠시 이제는 마귀를 개방시켜서 또 미혹하는 일을 해서 왕권을 대적하는 자들을 불심판으로 멸망시키고 이제는 영원 무궁세계 갈 때는 마귀는 또 영원히 이제 지옥에 무저갱에 갇히게 되겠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데 이런 적에 위협을 준다. 이거는 참아들의 명분으로서 영원한 상속권인데 이거는 왕권의 상속을 뜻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천년왕국도 왕권 가진 자들의 나라가 되는 것처럼 무궁세계도 그대로 또 무궁세계도 여러 보석도성과 많은 나라들이 있게 되는데 그것도 이제 왕권 받은 자들의 상속을 이제 허락해서 바로 세세 왕권의 축으로 누리게 되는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장로 사랑이다. 그래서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이 지극한가를 우리가 볼 수가 있고 모든 인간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최고의 창조력으로 최고의 비의 세계에서 최고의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8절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원자들과 술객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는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곳에 참여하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이거는 이제 20장에서 백보좌 심판할 때 둘째 사망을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담 이후로 모든 자들이 이제는 부활을 해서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로 나눠짐으로 영원한 무궁세계로 가게 되고 또 영원한 지옥으로 가게 된다 그랬죠. 그 일들을 여기 말씀하신 것인데 여러분들이 보기에 이제 여기 참여 영원한 무궁세계 가지 못하는 걸 다 알 수가 있는데 특별한 것이 하나 여기 있죠. 그래서 그거는 바로 개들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어떤 자들을 그렇게 표현한가 이걸 우리가 또한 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술객이나 우상숭배는 다 여러분이 다 아시는 그런 일들인데 그 개에 대한 부분은 이제 이사야 56장 18절에서 20절에 보면 9절에서 12절인가요? 거기 보면 이제 몰각한 목자다, 탐욕이 심한 목자다, 벙어리 개다 그랬죠. 이것은 합당치 않게 사는 불의한 기업과 세력들은 거기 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의 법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9절에서 10절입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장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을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을 올라가 하나님께로 내려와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예루살렘을 보이니. 그래서 그러니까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신부장을 가진 자에게 이러한 거룩한 성을 상급으로 주는 일이다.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린 양의 아내, 우리 14만 4천 명은 어린 양의 아내가 되는데 이것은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고 왕권의 신분을 갖춰서 하나님께서 예수님도 이제 왕권 받을 종들도 같은 아들로 인정을 한다. 이 말입니다. 동등한 권세를 준다. 참 놀랍죠. 그래서 인간들에게 예수님과 같은 왕권의 상급을 주어서 그래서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 되시고 이제는 인간들은 분봉왕이 돼서 이렇게 영원한 세계를 누리게 하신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겠죠. 그래서 어린 양을 이제 보이는 것은 바로 아까 했듯이 상급을 주는 걸 뜻한 것이지 이 땅에 영원히 새로운 성경이 내려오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보이는 새 예루살렘성은 아마 사도 요한이 유일하게 아들의 명분을 얻었다고 요한복음에 나오죠. 그래서 이것이 사도 요한의 상급의 도성이다. 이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왕권 받을 자에게 이렇게 복을 누리게 하는데 여기는 이제 종류가 좀 있습니다. 똑같은 다 왕권 아니고 직접적인 출입권이 갖는 사람은 숫자는 알 수 없죠. 근데 전체적인 거는 10만 4천 명 하겠죠. 또 거기에 부활 성도가 우리가 알 수 없는 숫자가 있죠. 그래서 완전히 직접적인 출입권을 갖는 사람들은 14만 4천 명 중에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성부적인 종들이 몇 명인지 모르지만 그 각각 성도의 나라를 이루어서 보석도성으로 한 나라를 이루게 해서 그것을 다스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다. 끝이다. 더 이상 하나님의 주실 것이 없다 할 만큼 다 주신 것이다. 이걸 우리에게 바로 말씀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사람들은 그 왕권에 같이 동참하는, 영광에 동참하는 자들이죠. 한 나라를 이루면 이제 고관 대적들이 여러 명 있어야 되죠. 거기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이제 같이 왕권을 누리는 것이다. 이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명백한 바로 된 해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11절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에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백옥과 수정 같더라. 가장 밝은 빛을 이루어지되 보석과 수정 같은 밝은 도성이다. 더없이 깨끗하고 아름다운 곳이죠.
그 구성이 12절 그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 12천사가 있고 그 문들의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12지파의 이름들이라. 그렇죠? 12문에 12천사가 있고 문들에는 12지파의 이름이 있다. 그 다음에 13절 14절에는 동편의 세 문, 북편의 세 문, 남편의 세 문, 서편의 세 문이니 그 성곽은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 어린 양의 12사도에 12 이름이 있더라. 그래서 이것이 아마 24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12지파 족장과 12사도의 이름이 있다. 그래서 이것은 인간을 대표한 이러한 결제기간이다. 그래서 24장으로 표현됐다고 그랬는데요. 그것이 이제 계시록 3장 11에 보면 다시 예루살렘 성에도 다시 그 이름을 기록한다는 말이 나오지요. 그래서 이것은 기록 7장에서 입맞은 12지파 14만 4천 명이 나올 때 12지파의 이름이 또 나오죠. 그래서 아마 이 사람들도 새로운 예루살렘의 이름이 기록돼서 아마 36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성경 말씀을 보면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사야 49장 6절에 보면 야곱의 지파를 일으키는 종이 반드시 다시 나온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육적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아니고 새로운 예수 믿고 중생받은 자 중에서 충성한 신을 다하는 14만 4천 명을 뽑을 때 12지파의 족장이 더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도 성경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곽을 여기 이제 말씀을 하시고 이제는 그 아름다운 도성에 우리가 살게 될 것을 얘기했는데 성곽과 이제는 그 크기까지 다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제는 15절 17절에 보면 내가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갈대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장광이 같은지라. 그 갈대로 성을 측량하니 12,600스타디온이요 장과 광과 고가 같더라. 성곽을 측량하매 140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다. 이거는 상징이 아니라 하느님이 이제 인간이 그 측량한 것과 천사가 측량한 것이 똑같다. 그래서 천사의 측량이 사람의 측량이다 그랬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네모 반듯한 장과 광과 고각은 아름다운 도성의 하나의 크기인데 예루살렘 성이죠. 그래서 이거를 12,000 스타디온을 이제 1스타디온이 184.85m니까 이걸 곱하게 되면 2218km나 되는 거대한 나라가 되는 것이죠. 이게 장과 공과 고가 같다 그러니까 이런 정방향의 예루살렘 성이 이제 있는데 이런 성이 이제 천국에 몇 개가 있는지 이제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왕권 받은 직접적인 치리권을 받은 종이 몇 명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건 하나님이 예비한 곳에 이제 예정관에 그것을 이제 차지할 성들이 아주 많이 있다. 그래서 아주 큰 세계가 이제 무궁세계에 있을 것이다. 성곽은 144규빗이라고 했으니까 45.6cm를 보면 66m 가까이 되죠. 그래서 그 엄청난 성곽을 있어야 2200km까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얼마나 완벽한 것인데 이것은 상징적이 아니고 실제 숫자가 바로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근데 그 모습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18절에서 21절입니다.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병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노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둘째는 자정이라. 12문은 12진주니 문마다 한 진주요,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각 보석으로 꾸민 이러한 아름다운 미의 도성이다. 12가지 보석으로 치장이 되어 있고 길은 또 정금이라. 얼마나 아름답고 깨끗하고 아주 미의 세상이 되느냐. 여기에 우리가 이제 산다는 것이 너무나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천년국에서도 보면 이사야 54장 10절 11절에 보면 천국왕국에서도 보석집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무궁세계는 보석 도성까지 있어갖고 이제는 상급을 받은 종들에게는 이것을 다 누리게 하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22절 23절입니다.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곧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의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성전은 다시 있는 것이 아니다, 그죠? 그 성 자체가 성전이 되고 하느님의 영광의 빛으로 살게 되는 것이다. 해와 달이 필요 없는 것이고 영광의 빛으로 사는 영원한 무궁세계의 밝은 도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죠. 24에서 26절입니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돌아오리라. 성문들은 낮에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겠고 이랬죠. 왕관 가진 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돌아온다. 이거는 바로 무엇이냐? 천년왕국에서 왕관 받은 종들이 그걸 가지고 또 무궁세계에서도 왕권을 받기 때문에 계시록 20장 4절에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왕노릇한다는 말이 세세 왕권으로 이제 바뀌는 것이죠. <coughs> 그것을 분명히 여기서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천년왕국에서 우리가 누릴 영광이 얼마나 큰 영광이고 그 영광이 천년왕국 끝이 맺는 것이 아니고 또 무궁세계에서도 그 영광을 그대로 누리게 된다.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변화성도가 돼서 인맞은 종들의 왕권 받은 종들의 영광이 얼마나 큰가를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된다. 이렇게 보셔야 성경을 정확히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바로 그런 영광의 영속성을 우리에게 또 알려주셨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27절입니다. 24절에서 26절입니다. 만국이 또 그 말씀이 또 나오죠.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돌아오리라. 성문들은 낮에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는 밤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겠고, 이것도 역시 이제 천년왕국의 영광을 그대로 가서 누리게 된다. 이걸 말씀하신 것이다. 볼 수 있는 거죠. 27절입니다. 무엇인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곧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라. 그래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주님의 보혈의 공로로 죄사함을 받아야 생명책에 기록이 되지요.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만 가게 된다. 천년왕국은 말라기 3장 16절에 보면 기념책이 있죠. 그래서 천년왕국에 들어갈 자들은 다시 이거 죽어 천국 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살아서 새 시대 가는 거기 때문에 기념책이 따로 있어서 특별 소유를 삼는다 그런 것처럼 기념책 기록된 자들이 천년왕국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고, 천년왕국의 축복을 누리고 나서 이제 다시 영원 무궁세계로 가는 자들은 생명책 기록된 자들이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죽어서 이제 부활 승천해서 가는 그 새하늘과 새 땅과 또 살아서 새 시대 새하늘과 새 땅은 분명히 틀리다 이 말입니다. 이걸 지금 일부 기독교인들이 잘못 알고 있어서 무궁세가 없다는 사람들도 있고 또 천년왕국만 있다는 사람들도 있고 그것은 다 탈선된 잘못된 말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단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여기 가는 방법을 여기 이제 말씀하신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제 22장에 나오지만은 여기서는 봤을 때 어떤 자들이 가느냐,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는데 싸워서 이기는 자들이 가고 또 아들을 통해서만 가게 됐으니까 예수님의 공로가 없이는 무궁세계를 갈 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다음에는 끝까지 참아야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서 가게 된다. 그래서 많은 인내가 필요해서 인맞는 자가 돼서 우리가 이기는 자가 될 때까지는 많은 시련과 연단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참고 나가야 이런 영원한 무궁 세계의 영광을 누리게 된다. 성부, 성자, 성신의 삼위 역사는 이것을 목적도 역사할 것인데 생명 자체요 사랑 자체이신 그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모든 것을 다 아낌없이 주는 것이 바로 미의 세계를 이루는 무궁세계의 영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진리를 잘 분별해서 천년왕국의 축복을 누리게 되고 영원 무궁세계에도 축복도 다시 만대의 축복으로 왕관을 창조해 주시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